16장 8절에 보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그라는 것은 바로 그 전절에 있었던 7절에 있는 보혜사를 지칭하는 겁니다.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면 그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보혜사가 오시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떠나가야 한다는 전제가 있습니다. 16장 1절에 보면 2절에 보면은 출교의 문제가 있습니다. 출교할 뿐만 아니라 언젠가는 사람들이 너희를 죽이는 것까지 생각하게 되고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런 세상이 이제 보혜사가 오시면 보혜사가 오시기 전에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생각을 할 것이고 그 이후에 보혜사가 오시면 이제 보혜사가 그렇게 했던 세상에 대해서 세 가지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죄에 대해서 물을 것이고, 두 번째는 의에 대해서 물을 것이고, 세 번째는 11절에 있는 심판에 대해서 판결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먼저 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세상의 죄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것에 대한 죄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속죄다, 죄다라고 얘기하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범한 죄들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요한복음에서 얘기하는 죄는 아주 그것들 먼저 있는 근본적인 죄에 대해서 묻는 것입니다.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거에 대한 죄라는 겁니다. 만약에 세상이 예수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자라는 걸 믿었다면, 받아들였다면 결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세상은 내버려 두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흔히 잘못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는 이미 예수님을 믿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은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사본에서 지지하고 있어서 우리의 성경에 현재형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 지금도 그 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묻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어. 지금은 열심이지 않아 라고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물으시는 죄는 지금도 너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느냐라는 끊임없는 지속적인 죄에 대해서 묻고 계신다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까지 읽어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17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18절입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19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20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21절까지 읽겠습니다. 진리를 따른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죄라는 것은 3장 16절, 17절, 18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것이 기본적으로 죄입니다. 죄의 구체적인 모습은 어둠을 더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 어둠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오셨을 때 빛으로 인해서 자기의 행위가 드러나기 때문에 오기를 싫어한다는 겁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그 행위가 드러날까봐 두려워서 빛으로 오지 않고 자꾸 숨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진리를 따르는 자이기 때문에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오고 그 빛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로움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과거에 언젠가는 예수님을 믿었고 지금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에 있는 거 알아 라고 하면서 더 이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하고 다를 바가 없이 지낸다면 그도 결국은 세상의 죄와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사실은 날마다 주님을 믿는 행위가 따라야 합니다. 이것은 많은 크리스찬들이 범하는 죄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고 신앙을 가졌고 그 다음에 세상에서 형법에 해당하는 것 그리고 민법에 해당하는 죄들을 범하지 않고 윤리적으로 살고 있으면 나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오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이야기하는 죄에 대해서는 원죄라든지 이런 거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마치 대사면의 시간하고 같은 겁니다. 과거의 모든 죄를 묻지 않고 또한 과거에 옳은 것들을 다 묻지 않고 지금 현재 너의 상태가 어떠하냐를 보고 모든 것을 판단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현재형으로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내가 지금 예수께 나아오고 있느냐, 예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걷고 있느냐, 그것을 지키느냐가 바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 보혜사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10절입니다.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라는 것을 보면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한다라고 한 거를 보면 마치 9절에 죄에 대하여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라고 하는 구문하고 비교했을 때는 매우 이해하기가 어려운 구문입니다. 왜냐하면 9절은 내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한 세상, 그들이라는 건 세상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한 것이 죄다라고 하면 이해가 되기 쉬운데 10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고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의롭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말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복음에서 아버지께로 가는 순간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자신의 목숨을 세상에 내어줌으로써 성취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동전의 양면과 같고 예수님께서 그를 살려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로고스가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승계의 과정, 높임의 과정이 바로 아버지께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다시는 예수님을 보지 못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라 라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세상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했다, 하나님으로부터 정의롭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너희는 정의롭지 못하다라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의라는 것은 디카이오스네라는 말인데요. 이것이 요한복음에서는 단 한 번 사용됐는데 반면에 바울서신에서는 매우 우리가 친숙한 용어입니다. 바로 칭의할 때 이 디카이오스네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의, 그리스도의라는 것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의고요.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 속에 드러나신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얘기하는 의라는 것은 세상이 생각하는 의로움, 정당함이 불의였다, 의롭지 못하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진리의 영은 보혜사라는 것인데요. 보혜사 성령이라는 것은 세상이 받지도 못하고, 두 번째는 보지도 못하고, 세 번째는 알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이 10절에 나와 있는 거에서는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라고 하는 것은 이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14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와 맞아떨어지는데요. 너희가 다시 보지 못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지 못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결코 진리의 영이 거하시지 않기 때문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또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우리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죽었지만 땅에 묻히지 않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고 믿고 또 받아들이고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7절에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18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19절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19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라고 선언을 해주시는 것 속에 의의가 있습니다. 우리도 살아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세상과 우리는 분리가 되는 순간이고 보지 못하는 불가함 속에서 보게 되는 가현의 세계로, 하나님의 나타나심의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심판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것은 9절의 구문하고는 차이가 납니다. 마치 이거는 10절의 구문하고 비슷한데요. 왜냐하면 세상 임금은 자신들이 심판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생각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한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이것은 신성모독이라고 생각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는 심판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런 세상 임금을 심판을 하셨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여기시고 의롭게 하셔서 정의롭게 하셔서 바로 부활시킴으로써 최종 판결을 내리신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은 세상 임금들이 심판을 받는 순간이요, 세상 마지막 때에 모든 세상의 임금들이 심판을 받는 것처럼 이미 현재 심판이 이루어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은요, 예수님과 세상의 임금들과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상의 임금들이라는 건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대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본문에서는 바리새인들이라고 나와 있지만 원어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을 아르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배자라는 표현인데요. 지배자라는 표현은 바로 세상의 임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한복음 10장에서 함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죄하는 무리들은 세상의 임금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그 사람들이 단순히 대제사장들이요, 바리새인들이요, 서기관들이요, 공회가 아니라 세상의 임금들이라고 요한복음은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여서 사실은 죄와 의와 심판이라는 이 단어 세 가지는 다 법적 용어입니다. 마치 하늘의 심판에 이루어지고 하늘 심판에 이어서 땅의 심판을 여는 심판의 장이고, 거기서 검사의 역할을 하는 보혜사가 나타나서 검사처럼 세상의 죄를 낱낱이 고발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최종 판결은 하나님에 의해서 최종 판결을 이루시는데요. 피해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우편에 앉히시면서 피의자인 세상을 죄인이라고 선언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선 세상 임금이 더 이상 승리하지 못했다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것이고요. 세상이 갖고 있었던 권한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여해 주시는 사건입니다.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는 이 이야기는 시편 82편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 82편 6절에 있는 말씀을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라는 이 말씀을 요한복음 10장 34절에서 예수께서 그대로 인용을 하시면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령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 하셨거늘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변론을 최종 승리해주는 사건이 바로 심판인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에서 자유할 수 있고 더 이상 세상이 우리를 심판할 수 없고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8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약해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책망하시다라는 말씀은요, 정죄한다라는 말도 있고 드러내어 밝힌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의 죄에 대해서 드러내는 사건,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고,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도 그 일에 동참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더 이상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 세상을 심판하고 세상 임금이 임금이 아니라 진정한 우리가 그들의 지배자라는 걸 밝힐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세상과 친해지는 것이 아니하는 겁니다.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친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친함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 부르시는 존재가 되는 것, 그런 친함이 있어서 서로 하나가 되는 그 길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이런 심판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세상은 우리를 미워한다 합니다. 그렇지만 그 미워함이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빛으로 오지 아니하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윤리적인 죄 하나하나 저지르는 여러 가지 죄 중에 어느 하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 이면에 숨겨져 있는 죄의 실체를 폭로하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 여름이 되면 많이 지쳐질 때가 있는데 다시금 힘을 내서 예배에 열심히 참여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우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고 묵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는 일에 동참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떠나가심이 결코 우리들에게 슬픔이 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남겨두시지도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보혜사를 보내시면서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시면서 오히려 예수님을 받아들인 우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옳다라는 의로움을, 칭함을 받고 세상을 심판하는 권세에 우리도 참여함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과거에 한번 믿었다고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이례적인 사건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지금도 날마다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로움을 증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